Run the music, turn it up, hear your speakers slow fuse it. Run the radar, but never lose it.
요즘 해루질만큼이나 중독된 노래가 있습니다. 차다빈이 부르는 샘라이더의곡 타이니라이엇, 제 영상의 배경음악으로 띄워봅니다.
You and I can break the chains it takes a day. It's not a tiny riot. Stop being so goddamn quiet. Got a fucking heart so strong. Crush your way up, built on the pouring rain to a tidal wave and fire. Got something inside, don't hide it. Like dynamite, ignite it. Crush your way up, built on the pouring rain to a wave of tiny riot.
같이. 우와. 우와, 힘이 끝내주네. 안녕하십니까, 파당님들 반갑습니다. <laughs>
바닥에 고양이란다.
어제
김 사장님 노래도 잘 부르신갑다.
대물 낙지를 잡아서 그 잡을 때 흥분 세포가 진정이 안 돼가지고 도대체 오늘 잠을 잘 수가 없어서 오늘도 해루질을 연 이틀차 오게 되었습니다. 같이 오신 최운창 부사님, 장양순 부사님, 우리 제갈 소장님 이렇게 해서 4명 같이 왔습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해루질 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늘 <laughs> 목표 문어인가요?
그 말이잖아요.
문어.
아니요, 낙지요, 낙지.
<laughs>
그래갖고 문어를 잡으면요.
네, 그러니까요. 오늘 목표는 낙지랍니다. 오늘 꼭 낙지 한 마리씩 잡으실.
근데 문어 잡겠는데요. 낙지 한 마리라도.
<laughs> 우리는 어제 낙지를 많이 잡았기 때문에 그렇게 연습할 것이 아니라 손을 집어보겠다.
제발.
그 사이에. <laughs> 야, 오늘의 첫 초가 해삼 크기가
돌게 잡았어요.
돌게? 돌게 잡았어? 오! <laughs> 자, 저쪽에서는 돌게 잡고 이쪽에서는 해삼 잡고. 야, 좋아, 좋아. 자, 오늘 첫 수를 하신 우리 부족장님 낙지 첫 수. 오! 어디, 어디. 이야, 크다, 크다, 크다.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야, 축하드립니다.
아, 예.
어디 있었어요?
여기 있어요.
그냥 엎어져 있었어요?
아니, 그냥 지가 숨 쉬고 놀고 있어요.
이야, 무조건 돌아다녀야 돼, 지금.
네.
축하드립니다. 우후, 우후. 낙지, 낙지. 이야, 낙지! 이야, 우와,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야,
우와. 우와, 멋지다.
이야. <laughs> 사람 뒤를 따라가지 말고 옆으로 가.
오, 크다. 응. 보는 눈이 틀려.
옆으로. 뒤에 따라가면 앞에서 보고 갔으니까, 옆으로. 이야, 해삼, 해삼. 이야. 자, 해삼 있습니다, 해삼. 우, 해삼, 해삼.
이야, 엄청 크네요. 이야, 그런데 저기 보십시오. 한 개 더 있습니다. 아이샤, 한 개 더. 이야, 해삼 두 개. 오, 돌게, 돌게. 돌게, 돌게, 돌게. 돌게, 돌게, 돌게. 야, 맞지? 어, 으, 으, 짜짜짜. 우와, 우와, 힘이 끝내주네. 이야, 와, 돌 뒤집으니까 나오네. 이야, 좋았어. 이 포인트다. 여기서 내가 아까도 한 마리 잡았는데.
해삼 잡아요.
돌 밑에가 다 있네. 여기도 있네.
해삼 잡아야 돼, 해삼.
해삼이 얘가 이렇게 숨어있네. 이렇게 숨어있네. 비빔국수 해 먹어야지. 예, 물이 이제 딱 간조돼갖고 들어올라가면 탁 나와. 근데, 와, 또 많이 있는데? 수장님 봐봐.
이쪽 갈래.
이리 와. 여기서 그냥 이런 데 보지 말고, 이 틈새기를 봐요. 이렇게 좀 굽혀가지고, 틈새기를 봐.
그게 환해서 잘 보이는 것 같아. 내 거는 안 하는 것 같아.
근데다가 소장님 지금 머리에다 쓰고 있잖아요. 그럼 고개를 숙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더 힘들지? 손에 든 것이 있어야 돼.
나 손에 들고 있어.
응.
여기 뒤에 더 이거 빼줘요.
응.
잠깐만, 여기 뒤에.
손에 든 게 있어야.
사장님 여기 뒤에.
좀 더 밖으로 나가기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장갑에 물도 묻었고, 어디.
저는 이게 제일 위에
자, 많이 잡으십시오. 낙지도 한 마리 잡고. 봐봐, 해삼 이렇게 많잖아요. 요. 해삼.
잡지 마. 내가 잡으려는 게.
해삼. <laughs> 이야, 낙지 한번 들어주세요. 담았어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이야, 잘하셨어요. 저는 해삼.
해삼 나는 하나도 안 보여.
해삼 엄청 커. 이야, 이야, 해삼 이거 오늘 잡은 사이즈 중에 최고 큰데.
아, 해삼 하나 잡고 싶은데.
해삼 마수 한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해삼 마수 저기 있다. 크다.
요거?
보이죠? 자, 보이죠? 자, 자, 자. 보여주시고, 자, 이 정도 사이즈. 짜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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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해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해삼. 오늘 해삼을 집중적으로 잡을 겁니다. 약, 목표 5kg. 해삼 목표 5kg. 오늘이 해루질 마지막이다 생각을 하고, 여기는 돌 뒤집으면 낙지가 혹시 나올 수도 있어. 낙지야. 돌을 뒤집었으나 낙지는 없었고, 해삼도 없네. 야, 이야야, 잡아보세요.
잡아볼까요?
자,
와, 힘 좋은 거 보세요. 안 나올라간다.
야,
아, 돌아.
야, 진짜 오집었습니다.
낙지.
딱 집었을 때 정말, 야, 낙지 나오면 제가 진짜 심쿵하죠.
야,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들어가.
돗을 약, 이 정도면 많이 땄어요. 아, 야, 해삼, 해삼. 우, 크다. 야, 야, 해삼 크다. 그럴 줄 알았어. 막 해삼 나와 있구나. 이씨야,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이야, 큰 해삼. 이야, 이야, 짜짜. 해삼. 이, 우와, 우와, 해삼. 두 개, 두 개, 네 개, 어이샤. 다섯 개. 다섯 개에서 두 개는 방생. 예. 와, 와, 진짜 너무 좋다. 자, 방금 전에 제갈 소장님이 지나간 자리인데 못 보고 가셨어요. 낙지를 두 마리 잡았다는 풍문을 듣고 왔습니다.
예.
돌 뒤집었어요?
아니요.
아니, 나도 한 마리 잡았어.
낙지 두 마리 잡았어요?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오늘 우리 부족한 한 마리 잡았고 온 것 같은데?
아직 장부사님도 두 마리? 어이구, 잘했네. 앞으로 30분 후에 출발하게요.
예.
나의 해삼, 사랑하는 나의 해삼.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해루질이 끝나고, 야식을 <laughs> 이렇게, 그냥 이렇게 떠먹는 거예요? 다 비벼졌어요, 안에가?
비벼갖고.
멸치.
아, 아직 안 비벼졌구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떠먹으면 양념이랑 맛있네요. 밥돌.
전자레인지 안 데피고 그냥 바로 떠먹는 거예요, 이렇게?
따뜻할 때는.
오늘
전자레인지를 해갖고 온 거예요?
바로 저기서 밥에다가 해갖고 온 거죠. 근데 이제 좀 식었죠.
괜찮아요, 그래도.
맛있어.
저요.
그거는 추억의 도시락. 옛날.
이것 좀 더.
어머, 진짜 그거 끝나네.
별미네.